여기 케냐 로터리예요. 나이로비, 나이로비, yeah. 나이로비. 여기는 케냐 이렇게 막 정부 청사나 이런 사무실 빌딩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. 번화한 거리고, 여기가 이제 우후루 파크라는 곳인데요.
This is Central Park, Uhuru Park this side.
예, 아, 그래서 센트럴 파크이고 여기가 이제 우후루 파크입니다. 여기가 우리나라 치면 뭐 여의도 공원 같은 나이로비 시민들이 주말이나 이렇게 놀러 오는 곳인데요. 가족들도 많이 오고 막 아이스크림 장사도 있고 좋은 곳인데 강도도 많아요. 밤에 가면 난리 납니다. <laughs> 네, 차 타고 지금 길을 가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지금 자전거에다가 저렇게 판대, 판때기를 크게 붙여서 이제 다니고 있는데, 네. <laughs> 아이고, 진짜 저분은 나름대로 이렇게 자기 세상을 위한다고 하는 일일 텐데요. 코로나 kills, stay alert. God's voice is government voice. Please obey. 어, 이렇게 정부의 지시를 따라라. 이게 신께서 이렇게 도와주신다. 코로나는 뭐 이렇게 악마니까 조심해라. 길 한복판에서 지금, 어이구, 어이구, 박을 뻔했어. <laughs> 우리 자전거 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세상을 돕는 일을 하고 있네요. <laughs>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. <laughs> 아무튼 이분은 우리 패트릭 형님, 오늘 지금 취재 가는 중입니다. Hi, 이제 아주 익숙해졌어요. 길로, Habari.
Yeah, nzuri sana.
저의 assistant 삼 대 오백칠 것 같은 근육맨 길로입니다. 어제 가네요. 안녕히 가세요. 바이러스맨. 가브레스. 참 재미있는 케냐입니다. 여기 우리 데이비드. 안녕. 저는 또 재미있는 영상, 유익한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Bye.